안녕하세요. 누나IT 이성원 강사입니다. 오늘은 줌의 강력한 기능인 소회의실 기능에 대해서 모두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화상회의 솔루션이 있는데 그 중에서 줌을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이 소회의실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는데요. 대학교에서 유료로 강의하는 것을 오늘 여러분께 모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회의실의 모든 기능을 설명하겠지만 대표적으로 일곱 가지를 기억하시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는 소회의실 버튼 나오게 하는 방법, 두 번째는 자동으로 수동으로 조 편성하는 방법, 세 번째는 옵션 다섯 가지 기능에 대해서 자세히 아셔야 되고요. 네 번째는 선생님이 소회의실에 각각 참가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는 학생들 입장에서 도움을 요청할 때 선생님이 또 참가할 수 있어야 되고요. 여섯 번째는 각 조마다 전체 메시지를 발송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소회의실의 조를 미리 정하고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내가 정한 조로 쫙 편성이 되는 그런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씨에서 줌 프로그램을 열었습니다. 당연히 로그인 돼 있어야 되고요. 새 회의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디오는 꺼볼게요. 먼저 줌 하단 메뉴에 소회의실 기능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있고요. 만약에 없으신 분들은 더보기 점점점 누르셔서 소회의 누르셔도 되는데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먼저는 이 창을 닫으시고요. 자, 첫 화면에서 오른쪽에 톱니바퀴 있으시죠? 설정을 들어가 보세요. 그리고 맨 밑에 보시면 더 많은 설정 보기 있죠? 여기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창은 꺼볼게요. 자, 그러면 설정에 회의 중 고급이 있나요? 여기를 클릭해 보세요. 만약에 화면이 작으신 분들은 이 회의 중 고급이 안 나옵니다. 예, 그러면 그냥 중간 정도로 스크롤바를 내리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에 소회의실 꺼져 있을 겁니다. 그럼 이것을 먼저 활성화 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나서 다시 줌 앱을 열어보시면 소회의실 버튼이 나타날 겁니다. 새 회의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디오는 끄고요. 친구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스트 외에 학생 세 명을 초대했습니다. 그럼 하단에 소회의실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동과 수동이 있어요. 자동을 눌러볼게요. 그리고 조를 몇 개 조로 나눌 건지 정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개 조로 나누면 자동으로 이렇게 나눠지죠. 그러면 이거는 호스트 빼고 한 명이나 두 명 자동으로 초대가 됩니다. 세 명이면 한 명씩 한 명씩 한 조에 들어가겠네요. 저는 두 조로 선택하고 자동으로 선택한 다음에 회의실 만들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동으로 일 조에 홍길떡, 홍길순, 그 다음 이 조에 홍길동 이렇게 조가 나눠졌는데요. 선생님 보기에 홍길떡하고 홍길순은 맨날 싸우기 때문에 한 조에 놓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홍길떡을 이 조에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동 클릭해서 이 조로 하면 이 조에는 홍길덕과 홍길동 그리고 홍길순 이렇게 돼 있죠. 근데 다시 생각해 보니까 홍길동은 혼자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트러블 메이커이기 때문에. 그래서 홍길순과 홍길동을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홍길덕과 홍길순이 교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모든 회의실 열기 누르시면 되는데요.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수동으로 모든 회의 다시 만들기 누르면 이렇게 됐죠. 그러면 빈 회의실입니다. 여기에 할당을 눌러서 이제 전체 학생들이 쭉 나오겠죠? 그럼 일 조에 어떤 사람을 추가할지 또 이 조에 어떤 사람을 추가할지를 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동과 교환은 있는 거죠. 이 상태에서 회의실을 추가 한번 더 해볼까요? 누르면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여기에 홍길덕을 어디에 삼 조에 놓으시면 한 조씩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빼면 어떻게 됐죠? 어, 없어졌죠? 그럼 다시 또 여기 클릭해서 홍길덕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자, 이번에는 옵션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의실 열기 전에 옵션을 선택하시면 좋겠는데요. 옵션이 다섯 가지인데요. 첫 번째 옵션, 모든 참가자를 자동으로 소회의실로 이동. 요거는 체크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요거를 체크하지 않고 선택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참가하지 않음이라고 나오죠. 학생들이 꼭 버튼을 눌러야 됩니다. 어떻게 나오냐면요. 학생들에게 소회의실에 참가할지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참가를 누르면 되겠지만 참가 버튼을 누르지 않거나 나중에 버튼 누르시면 계속 회의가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꼭 반드시 첫 번째는 체크해서 강제로 소회의실에 이동시키는 거고요. 두 번째 옵션은 참가자가 언제든지 메인 세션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허용할지 여부입니다. 허용을 하게 되면 학생이 그 메인 세션으로 이탈할 수도 있어요. 학생들은 나가기 버튼 누르면 소회의실 나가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거를 잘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체크를 풀면요, 학생들한테는 회의실 나가기 기능만 있고 소회의실 나가기 기능은 없습니다. 세 번째, 다음 이후 자동으로 소회의실이 닫힙니다. 이거는 시간을 정할 수 있는 거죠. 뭐 십 분 줄 테니까 십 분 동안 과제 마치고 돌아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리고 요거를 체크하시게 되면 이 메시지가 선생님한테 나옵니다. 그리고 소회의실을 닫은 후 카운트다운 하게 되면 소회의실이 닫힌 다음에 여기 육십 초의 여부를 주시는 겁니다. 근데 학생들이 빨리 빠져나오면 좋겠지만 뜸 들이시는 경우는 일 분을 기다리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뭐 삼십 초 정도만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되셨죠? 자, 이 상태에서 모든 회의 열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강제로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이번에는 선생님이 소회의실 일 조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의를 잘하는지. 그러면 참가 누르면 되겠죠? 예 누르면 강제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세 명이서 잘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회의를 잘하고 있는 것을 확인했으면 다시 빠져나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소회의실 나가기 눌러볼게요. 모두의 회의 종료 누르면 완전히 다 꺼집니다. 그래서 소회의실 나가기 누르면 되겠고요. 이 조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에 들어가려면 다시 소회의실 클릭하시면 됩니다. 참가 누르면 되겠죠? 그러면 학생들 안에서도 화면 공유를 할 수 있습니다. 소회의실 안에서도요. 학생들 소회의실 이 조에서는 화이트보드지를 가지고 이렇게 낙서하면서 브리핑 할 수 있는 거죠. 이 결과물을 선생님한테 나중에 또 보고할 수도 있는 거죠. 화면 공유를 맞춰볼까요? 학생들의 화면 공유. 자, 됐죠? 잘하고 있으니까 다시 빠져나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회의실 나가기. 소회의실 하다 보면 되게 여러 가지 사례들을 보는데 학생들이 전혀 진행을 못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때 학생들이 교수님을 초청할 수도 있습니다. 소회의실에서 도움 요청을 딱 누르면요. 도움 요청 나오면 어, 선생님이 소회의실 이에서 홍길순이 도움을 요청했습니다라고 나오죠. 그러면 선생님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조에. 그래서 뭐가 문제야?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해결해 준 다음에 다시 빠져나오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선생님은 지금 메인 세션에 있는데 학생들한테 전체 공지를 하는 거죠. 그럴 때 소회의실을 클릭한 다음에 맨 하단에 보면 메시지를 전체에게 broadcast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요. Broadcast 딱 눌러보면 학생들은 이렇게 뜹니다. 소회의실이 몇 분 남았는지 여기에도 카운트가 됩니다. 소회의실을 진행 중인데 지각한 학생이 지금 들어왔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지각한 학생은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때 다시 할당을 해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십 분에 소회의실이 만료되었습니다. 지금 닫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지금 나가기를 누르셔야 되는데 만약에 안 나가게 되면 선생님이 다 나올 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삼 초를. 자, 됐죠? 그러면 다시 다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소회의실 조 미리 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두 번 소회의실 기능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건 자동이나 수동으로 할당하시면 되는데 매번마다 소회의실을 운영하실 때 조를 정하는 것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인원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그렇죠. 그리고 보통 또 대학교에서는 조를 정하면 한 학기 동일한 조로 운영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미리 조를 정하면 좋을 텐데요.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학생들이 줌을 회원가입하고 학생들이 회원가입했던 줌 이메일 주소를 확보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초대할 수 있는데요. 뭐 사이트에 들어가셔도 되지만 여기 설정 누르신 다음에 더 많은 설정 보기 눌러볼까요?
자, 여기를 꺼보고요. 그러면 회의 고급 중에서 어, 예약 시 호스트가 참가자를 소회의실에 할당하도록 허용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회의 예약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입력하시고요. 밑에 보시면 소회의실 미리 할당이 있습니다. 이걸 체크하시면 되고요. 사람이 많다면 엑셀로 씨에스브이 파일을 선택해서 여기에 파일을 선택해도 되지만요. 예, 이렇게 입력한 다음에 이 파일을 예, 여기 입력하셔도 되겠지만 사람이 많이 없다면 일일이 입력하시면 좋겠습니다. 새 회의실 생성. 몇 조로 나눌 건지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두 조로 나눌 거고요. 일 조에 미리 받아놨던 학생들의 이메일 주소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조도 됐죠? 저장 됐나요? 회의 예약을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회의를 시작해 볼까요? 열기. 그 학생들이 들어와야 되겠죠. 이 방에 들어올 때 회의 참가가 아니라 로그인해서 들어와야 되겠죠. 학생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이때 소회의실을 눌러볼까요? 그럼 자동으로 이렇게 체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은 그냥 옵션을 클릭해서 옵션만 몇 가지 선택한 다음에 그 다음 모든 회의실 열기 누르시면 되겠죠. 소회의실 학생들이 잘 운영하려면 각 조마다 선생님께서 진행자와 서기를 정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소회의실이 시작되면 학생들한테 진행자와 서기를 선출하고 시작하라고 이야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소회의실에 들어가면 시간이 카운트가 나오지 않습니다. 선생님한테는 나오지만요. 그래서 전체 공지로 뭐 삼 분 남았다, 오 분 남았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는 것이 진행하기 수월합니다. 이 학기 때도 줌을 많이 활용하실 텐데 이 영상이 필요하신 선생님들께 카톡으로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 줌을 처음부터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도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알림까지 잊지 말아주세요.